안녕하세요. 예, 오늘 빠르고 유연한 글로벌 게임 론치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하게 될 구글 클라우드 Custom Engineer 이정훈입니다. 예, 이렇게 온라인으로 만나서 반갑고요. 예, 짧은 시간이지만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발표할 제목은 이제 방금 말씀드렸듯이 빠르고 유연한 글로벌 게임 론치인데요. 예, 저렇게 긴 원제는 저렇게 깁니다. 예, 저걸 그렇게 간단하게 번역해 주신 번역자분들께 감사를 드리겠고요. 아, 오늘 그 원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게임 서버에 대한 발표가 되었고, 이거를 글로벌하게 어떻게 배포를 하고 관리를 하고 비용을 최적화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얘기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글로벌이라 그래서 이제 글로벌로 launch가 안 하면 관계가 없는 거냐라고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고요. 뭔가 스케일이 필요한 그런 게임 서비스를 배포를 하신다면 예, 오늘 세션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게임은 장르가 많죠. 그리고 그 장르마다 아키텍처가 다 일반적인 아키텍처가 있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세션은 그 중에서 세션 기반의 게임들에 대한 목표가 세션 기반형 게임입니다. 그래서 뭐 MMORPG나 이런 게임들은 사실 오늘 제가 설명드린 Google Cloud 게임 서버 서비스하고는 좀 관계가 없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저희 인프라에 관련된 게임 서버에 사용될 인프라에 대한 설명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dedicated 게임 서버가 뭔지는 여러분들이 이미 게임을 하신 게임 이 업계에 종사를 하고 계시면 다들 이해하고 계실 거라 생각해서 뭐 설명을 드리진 않겠고요. 이제 개인 P2P로 연결해서 게임을 하는 것이 사실 게임 품질에 있어서 문제가 많기 때문에 가능하면 dedicated 게임 서버를 이용해서 비용이 들더라도 좀 더 안정적인 품질의 게임을 공급하는 것이 이제 dedicated 게임 서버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게임 개발들이 dedicated 게임 서버를 이용해서 서비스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게임 서비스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 실제로 게임 서비스가 밑바탕에서 어떤 서비스들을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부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뭐 운동에 대한 관심만 있지만 코어가 튼튼해야 된다, 하체가 튼튼해야 된다는데 바로 이 게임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인프라가 받침이 되지 않으면 예, 문제가 많이 있겠죠. 그래서 dedicated 게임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는 사실 서버가 필요하고 그다음 그 서버에 게이머들이 안정적으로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네트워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컴퓨팅 최적화 VM하고 범용 VM이 구글 클라우드에서는 제공이 됩니다. 저희들은 이제 컴퓨팅 최적화는 C2 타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범용은 N2 타입이 현재 제공되고 있습니다. 뭐 다른 타입도 많이 있지만 사실 게임 서버에서는 이 두 가지 타입이 주로 고객들이 선택하는 VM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앞서서 간단하게 숫자가 적혀 있었긴 했지만 예, 컴퓨팅 최적화는 3.8GHz의 clock으로 동작하고 범용 N2는 3.4GHz로 all turbo frequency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성능을 보시면 예, 약 10%의 정도 차이가 있는 것을 아실 수 있겠고요. 물론 성능이 나은 것이 예, 비용도 조금 더 부과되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10% 차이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코어당 성능이 중요하다라고 하시면 C2 타입을 선택해서 게임 서버를 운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지 않고 일반적인 코어에서도 충분히 성능이 나온다라고 하시면 N2 타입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제 MMORPG 같은 경우 이제 큰 게임을 사용한다 그러면 사실 N2 타입이 80코어까지 지원되기 때문에 VM 자체의 성능만으로 보면 N2 타입이 가장 높은 성능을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한두 가지 더 코멘트를 드릴 부분은 이제 customizable size입니다. 컴퓨팅 최적화는 일반 다른 클라우드 vendor와 마찬가지로 이미 사이즈가 정해져 있습니다. 뭐 large size, X-large 사이즈처럼 저희들이 규격화된 사이즈가 있고요. 그래서 그 중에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N2 타입은 customizable하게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vCPU 개수와 메모리 개수를 임의로 지정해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정한 사양의 가상 머신을 원한다면 N2 타입이 가장 확실한 비용 대비 효과를 그리고 원하시는 성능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마지막에 이제 선점형 VM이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이건 이제 다른 클라우드 쪽에서는 spot instance나 spot VM이라고 얘기하는 게 이제 구글 클라우드에서는 preemptible VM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 주변 사람들은 이제 저의 쇼핑하는 습관을 알고 있는데 일단 70% 이상 세일하면 삽니다. 예. 근데 저 선점형 VM이 75%까지 디스카운트가 됩니다. 그리고 세션형 게임은 이렇게 뭐 24시간 365일 지속되어야 될 stateful한 instance가 아니기 때문에 바로 게임 서버에 사용되기 굉장히 적합합니다. 75% 디스카운트로 게임 서버를 배포할 수 있는 기능들이 C2 타입이나 N2 타입 전부 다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컴퓨팅이 있다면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컴퓨팅에 연결할 수 있는 네트워크가 필요하겠죠.
이 구글에는 프리미엄 네트워크와 표준 네트워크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standard는 인터넷을 통해서 게임 사용자들이 여러분들의 게임 서버에 접근하게 되고요. 프리미엄 네트워크는 사용자들이 가장 가까운 구글 팝을 이용해서 그때부터는 이제 전용선을 통해서 구글의 전용선을 구글 네트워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게임 서버에 접근하게 됩니다. 뭐 간단하게 말해서 제가 내비게이션, 자동차 운전할 때 내비게이션 목적지 찍으면 경유를 두 가지를 안내해 주죠. 좀 돌아가고 돈이 좀 톨비가 나오더라도 빨리 갈 수 있는 그런 경로가 있고, 그 다음에 그냥 시간은 오래 걸리고 신호등 다 통과해야 되지만 짧은 거리를 안내해 주는 그런 두 가지가 있는데, 바로 그게 프리미엄 네트워크, standard 네트워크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저는 빠른 경로를 이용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설명드릴 수 있는 거는, 만약에 여러분들의 게임이 하나의 region에서만, 하나의 국가에서만 서비스된다, 한국에서만 제공되는 게임을 한다 그러면 사실 이때는 프리미엄 네트워크를 쓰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그냥 standard 네트워크를 쓰셔서 훨씬 더 효과적인 비용 효과를 누리시는 게 더 나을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좀 얘기를 했지만 아마 궁금하실 겁니다. 실제로 저 차이가 얼마나 날지 저도 궁금했고요. 그래서 실제로 해봤습니다. 클라우드의 장점이 궁금하면 해볼 수 있다가 이제 클라우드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서 유선 랜으로 연결해서 미국의 가상 머신을 만들어 놓고 도대체 프리미엄 네트워크와 표준 네트워크의 차이가 얼마나 있는지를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봤고요. 그래서 보시면 TCP ping을 해서 80이나 443 포트가 얼마나 빨리 응답을 하는지를 나타낸 겁니다. 그래서 보통 오레곤까지 저희 집에서 standard 네트워크를 쓰게 되면 인터넷을 통해서 오레곤까지 가서 이제 오레곤에서 저희 구글에 제가 만든 VM에 접근하겠죠. 이런 경우에 이제 빨간색의 그래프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Minimum 121부터 maximum 182까지 굉장히 fluctuation이 심한 거를 아실 수가 있죠. 근데 밑에 있는 파란 선을 보시면 아주 깔끔하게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파란 선은 제 PC에서 구글의 한국의 팝까지 들어간 다음에 구글 팝에서 오레곤에 있는 저희 VM까지 구글의 네트워크를 통해서 접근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전용선을 왜 쓰겠습니까? 안정적인 품질, 빠른 품질 이것들을 바라는데 바로 마치 게임 사용자들이 전용선을 통해서 게임 서버에 접근하는 것 같은 굉장히 안정적인 그래프를 보여주는 게 파란색 그래프, 즉 구글의 프리미엄 네트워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게임 서버를 배포를 하게 되면 예, 잘 돌아야 되는데, 사실 제가 그 한 7년간 public cloud를 하고 그 중에 대부분의 기간을 이제 게임 고객들과 게임 고객들이 클라우드상에서 게임 서비스를 배포하는데 같이 업무 지원을 해왔습니다. 근데 많은 고객들은 아니지만 한 두세 개 고객들은 제가 같이 일하는 동안 예, 디도스 공격을 당했죠. 그래서 그때 얻은 경험은 공격이 성공하면 계속 공격을 하더라고요. 근데 방어를 잘 해내면 그다음부터 공격을 안 하는 게 예, 뭐 당연한 얘기지만 그런 것도 이제 실제로 발생을 했고요. 구글 클라우드에서는 Cloud Armor가 HTTP 기반의 디도스 공격은 지금도 효과적으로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TCP, non HTTP 기반의 TCP라든지 그 다음에 UDP로 서비스를 하는 UDP도 많이 게임 서버에 사용을 하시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아직은 지원되고 있지 않은데 곧 지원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Google Cloud 게임 서버를 개발을 하시면 아마 그것이 배포될 때쯤에는 Cloud Armor로 모든 트래픽, 모든 프로토콜에 대해서 디도스 공격을 방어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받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마지막으로 언급드려야 될 게, 사실 예전에 물리적 서버, 그 다음에 가상 서버, 그 다음에 클라우드까지 이렇게 쭉 발전을 해오신 걸 보실 수 있었는데, 이제 그 다음은 바로 예, 컨테이너 기반의 workload일 겁니다. 그래서 구글은 내부적으로 전부 containerized workload로 관리를 하고 있고요. GCP상의 여러분들의 VM을 관리하는 모든 framework도 전부 다 컨테이너 기반으로 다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컨테이너 기반, 이제 대체적으로 Kubernetes로 이제 대동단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클라우드라면서 고객들이 힘들어했던 것이 예전에는 네트워크 관리자, 서버 관리자 뭐 이렇게 다 전문화돼서 나눠져 있었는데, 클라우드가 되면서 한 사람이 다 하게 되니까 굉장히 이제 방대한 지식을 필요로 했는데, Kubernetes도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려워하는 고객들을 많이 봤죠. 근데 구글 Kubernetes 엔진을 쓰시게 되면 그냥 클릭 클릭 몇 번만으로 이런 클러스터가 만들어지고, 여러분들이 그냥 VM을 배포하듯이 그냥 원하는 pod나 컨테이너를 이렇게 배포를 하게만 하면 되는 그런 식으로 굉장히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 구글의 Kubernetes 엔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이런 그 framework, 그 코어, 인프라에 기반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게임 서비스를 배포해야 되는데, 사실 이 인프라만 가지고 이제 게임을 배포한다면 굉장히 고민해야 될 것이 많을 것입니다. 어떤 것들이 있느냐? 사실 게임 서버를 게임을 여러분들이 배포를 할 때 사실 출시일이 가장 중요하죠. 이때가 성공이냐 실패냐의 갈림길에 많이 봉착하게 되는데 그때 이슈가 발생하면 타격이 굉장히 클 겁니다. 그래서 출시일에 이슈가 발생하지 않게끔 하면서 운영 및 유지보수도 최소화하고 게임 로직이나 게임 개발에 훨씬 더 초점을 맞추려고 하실 텐데요. 뭐 가상머신, 뭐 IDC에서 배포하고 이럴 때 사실 어려움이 많습니다. 일단 자기가 예측한 리소스보다도 훨씬 더 많은 게임 사용자들이 뭐 많이 모으면 좋긴 할 텐데 사실 on-premise에서 그거에 맞춰서 서버를 운영해 놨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크게 성공하면 오히려 또 그것도 리스크가 될 수가 있죠. 그런 운영 부담이라든지 비용 문제, 그다음 확장성 문제 이런 것들이 게임 론치까지 계속 걱정이 되실 겁니다. 바로 이런 부분의 우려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나온 것이 Google Cloud Game Serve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Google Cloud Game Server는 Agones와 Kubernetes를 기반으로 글로벌 multi cluster 게임 서버를 구현하는 내용입니다. 제가 그 예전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 그다음에 현재 구글 이렇게 회사를 다녀봤는데 구글에 와서 놀란 것이 한두 개가 있습니다. 사실 뭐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도 큰 기업이고 구글도 큰 기업이기 때문에 사실 뭐 별 다를 게 없을지 알았는데 굉장히 다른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구글은 오픈 소스 친화적인 회사 아니고 그냥 바로 오픈 소스 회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바로 Google Cloud Game Server가 Agones하고 Kubernetes를 기반으로 한다고 하는데 저것들이 다 구글에서 만든 오픈 소스로 공개된 서비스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Agones와 Kubernetes를 여러분들의 데이터 센터에서 구현하셔서 서비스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오픈 소스가 굉장히 좋긴 한데 이거를 직접 하다가 약간의 문제에 봉착하면 그 다음부터 소스를 들여봐야죠. 굉장히 좀 힘든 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게임 서버를 잘 만드는 것도 바쁜데 그런 밑단에 인프라까지 뭐 프레임워크까지 소스 코드를 봐야 된다면 굉장히 부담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오픈 소스 기반의 서비스를 클라우드에서 제공을 managed 서비스로 제공하는 게 바로 Google Cloud Game Server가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사용자가 많이 들이닥칠 때 어떻게 게임 서버를 그에 맞게 스케일하게 확장하느냐, 그 다음에 사용자가 밤에 새벽에 줄어들 때, 아침에 줄어들 때 어떻게 또 최소한의 그에 맞는 인프라를 지원해서 최적의 비용 효과를 누릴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다 사실 개발을 하셔야 되는데 그런 개발을 하실 필요 없이 Google Cloud Game Servers를 사용하시면 운영이나 이런 부담들도 최소화하면서 여러분들의 게임을 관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여러분들이 우려하시는 이 부분이 구글 수준의 안정성과 규모를 제공받으면서 운영 부담을 완화할 수 있는 Google Cloud Game Server의 핵심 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Google Cloud 게임 서버를 사용하기 위해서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래서 요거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일 먼저 여러분들의 게임 서버 프로세스를 containerization을 해야 됩니다. 컨테이너 안에 돌 수 있게끔 작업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요즘에는 컨테이너 기술이 굉장히 많이 발전을 해왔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작업이 되실 겁니다. 컨테이너를 바꾸는 작업은 사실 좀 부담이 제일 적은 작업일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의 게임 서버 프로세스를 Agones와 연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게임 서버가 준비가 됐을 때 Agones한테 나는 사용자를 받을 준비가 됐다. 그다음에 사용자가 어떻게 배포될 때 그거에 대한 응답을 하는지 이렇게 여러분의 게임 서버 프로세스를 Agones SDK와 연동하는 작업이 필요하게, 사실 이게 가장 큰 작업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새로 게임을 개발할 때는 여러분들 게임 개발할 때 바로 Agones SDK를 연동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들이 지원하는 언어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의 게임 서버가 뭐 C++로 개발되어 있든지, 뭐 Node로 개발되어 있든지, 뭐 Go, C# 이런 것들이 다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게임 개발 언어 SDK를 사용하셔서 연동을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의 게임이 legacy 게임이다 라고 하시면 또 그에 맞는 wrapper로 이렇게 지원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스 코드가 없더라도 연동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Agones 사이트에 가서 보시면 어떻게 연동하는 방법들이 있는지를 확인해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Kubernetes 컨테이너하고 Agones와 여러분들 게임 서버를 연동을 하시면 그 다음에 바로 Google Cloud 게임 서버에서 여러분들의 게임 서버를 배포를 자동화시키고 업데이트를 자동화하고 그다음에 사용자에 맞춰서 auto scaling하고 이런 것들이 Google Cloud 게임 서버에서 제공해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이런 세 가지 과정을 바로 제 뒤에 세션에서 데모로 실제로 보여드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시면 아, 어떤 과정을 거쳐서 내가 쓸 수 있겠구나 라는 것들을 아실 수 있겠습니다. 이 게임 항상 새로운 tool은 새로운 용어가 나오죠. 여기서 용어가 몇 개가 있습니다. 일단 클러스터는 그냥 구글 Kubernetes 클러스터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Agones component와 여러분들의 게임 서버가 pod로 동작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한국이나 유럽, 미국으로 이렇게 realm을 구성하게 되면 거기에 on-premise 클러스터, 그다음에 GCP 클러스터 이렇게 여러 개의 클러스터, 다른 클라우드의 Kubernetes 클러스터도 같이 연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배포 및 구성해서 rolling 업데이트나 이런 것들을 하실 수가 있고요.
간단하게 Google Cloud Game Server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사실 이 서비스라는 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발전하는 게 클라우드의 또 하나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Agones Google Cloud Game Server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발전을 하고 있고요. 설치나 이런 것들도 지금은 직접 Agones를 Kubernetes 클러스터에 여러분들이 배포를 하셔야 되는데 이런 것도 integration에서 버튼 하나로 하는 기능들이 곧 출시가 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또 게임 서버 이런 세션 기반 게임 할 때 걱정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matchmaking이죠. 이 matchmaking framework를 또 OpenMatch라는 오픈 소스로 구글이 게임사와 협업을 해서 개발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OpenMatch와 연동해서 매칭이 된 후에 바로 게임 서버에 사용자를 할당하는 것까지 smooth하게 연동하는 기능들이 곧 제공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게임 서버에 사용자를 배포할 때 좀 더 세밀하게 정책을 관리할 수 있는 기능도 곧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사용자들은 전부 다 기존 투자된 내 IDC에 있는 게임 서버를 쓰다가 이 게임 서버가 부족하게 되면, 사용자가 많이 오게 되면 클라우드의 인프라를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도 이제 곧 나오게 됩니다. Agonis도 뭐 Windows 컨테이너는 현재 알파 기능으로 지원을 하고 있고요. 플레이어가 어디에 붙어 있는지, 얼마나 많이 붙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추적하는 기능들, 좀 더 세밀한 metric 기능들, 이런 것들이 Agonis에 계속 새로운 기능으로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되게 간단하게 high level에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전부 내용을 파악하기는 굉장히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링크에 가보시면 굉장히 세세한 내용이 있고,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trial을 할 수 있는 다양한 how to나 그다음에 how to start, 뭐 시작을 어떻게 할지 이런 것들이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바로 제 뒤에서 실제 데모로 어떻게 Google Cloud 게임 서버와 게임을 연동하는 거에 대해서 좀 더 데모를 통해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 20분 동안 Google Cloud 게임 서버에 대해서, 그다음에 구글의 그 인프라에 대해서 좀 게임 서버를 운영할 수 있는 인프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예, 잠시 후에 실제 이 과정을 데모로 한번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